김호중 삼십억 원 대저택 내부, 트로트 가수가 공개한 호화로운 인테리어 디자인 전격 해부, 그의 미적 감각과 빛나는 성공을 보여주는 고급 주거 공간. 청취자 여러분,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트로트 스타 김호중 씨가 최근 직접 공개한 자신의 집 내부에 대한 이야기를 심층적으로 다뤄보고자 합니다. 이 주택은 한남동, 청담동 혹은 성북동처럼 유명인들이 선호하는 고급 주택가에 위치해 있으며 현재 시세로 약 삼십억 원으로 추정되는 고가의 부동산입니다. 이는 트로트 가수 중에서도 손에 꼽히는 최고가 주택 중 하나로 김호중 씨의 빛나는 성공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김호중 씨는 이번 영상 공개의 취지가 단순한 자랑이 아니라 오랜 시간 동안 묵묵히 활동해온 결과물을 팬 여러분과 진심으로 나누고 싶은 마음이었다고 밝혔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감사와 소통의 의도를 존중하며 그의 미적 감각과 성공의 깊이를 엿볼 수 있는 공간들을 하나씩 해부해 보겠습니다. 거실, 클래식과 모던의 조화, 영감을 주는 센터 스테이지. 김호중 씨가 가장 애정을 갖고 꾸몄다고 소개한 거실은 그의 음악적 정체성과 품격을 고스란히 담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디자인은 클래식한 유러피안 스타일과 모던한 뉴클래식 스타일이 절묘하게 조화되어 있습니다. 높은 천장은 시각적인 개방감을 극대화하며 거실 중심에 걸린 화려한 크리스탈 샹들리에는 공간 전체에 고급스러움과 웅장함을 더합니다. 가죽 소재의 프리미엄 소파는 단순한 가구를 넘어 편안함과 품격을 동시에 갖추고 있으며 벽면에는 예술 작품들과 더불어 그의 삶의 중심인 피아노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은 단순한 휴식처를 넘어섰습니다. 김호중 씨에게 음악이 삶의 중심이라는 의미를 담아 그만의 영감과 에너지를 얻는 특별한 장소로 기능하고 있습니다. 거실의 디자인은 김호중 씨가 추구하는 예술적 지향점인 고품격과 진정성을 시각적으로 구현한 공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 홈 스튜디오, 열정과 꿈이 녹아든 소리의 성전. 이 집에서 김호중 씨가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또 하나의 공간은 바로 홈 스튜디오입니다. 이곳은 전문 녹음실 못지않은 최첨단 장비를 갖춘 공간으로 클래식부터 트로트, 오페라까지 다양한 장르의 곡들을 녹음하고 제작하는 그의 개인 작업실입니다. 고음질 마이크, 여러 종류의 헤드폰, 정밀한 믹싱 장비들이 구비되어 있어 언제든지 최고의 컨디션으로 노래를 녹음할 수 있도록 완벽하게 설계되었습니다. 그에게 음악은 일상이자 삶의 중심 그 자체이기 때문에 이 스튜디오는 단순한 공간을 넘어서 그의 끊임없는 열정과 꿈이 녹아있는 아주 소중한 장소입니다. 삼십억 원대 주택의 전문 스튜디오를 마련했다는 것은 그가 외부 일정에 구애받지 않고 창작 활동에 전념하겠다는 아티스트로서의 확고한 의지를 보여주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트로피 및 추억 전시 공간, 운명을 딛고 이룬 성공의 연대기. 김호중 씨가 꼭 소개해드리고 싶다던 공간은 바로 트로피 및 추억 전시 공간입니다. 이 방에는 지금까지 받은 수많은 상들이 정성스럽게 진열되어 있습니다. 멜론 뮤직 어워드 골든 디스크 그리고 미스터 트롯을 통해 받은 트로피들까지 그의 노력과 팬들의 사랑이 만들어낸 시간의 결과물들이 소중하게 보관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에게 특별한 순간들을 담은 사진들도 함께 전시되어 있습니다. 네순 도마를 불렀던 감동적인 무대, 세계적인 테너 안드레아 보첼리와의 만남, 대규모 공연에서 팬들과 함께한 잊지 못할 장면들까지 이 방은 단순한 전시 공간을 넘어 김호중의 음악 인생을 고스란히 담아낸 하나의 이야기책과 같습니다. 이 공간은 화려함보다는 그가 겪었던 고난과 역경을 이겨낸 운명의 여정을 상징하며 동시에 팬들과 함께 만들어온 시간의 결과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주방과 다이닝룸, 소통과 나눔의 따뜻한 공간. 따뜻한 분위기가 느껴지는 주방과 다이닝룸은 전체적으로 개방감 있는 구조와 모던한 디자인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요리할 때도 식사할 때도 편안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도록 설계된 이곳은 김호중 씨가 요리를 즐겨하여 시간이 날 때마다 친구들이나 동료들을 초대하여 직접 만든 요리를 대접하는 곳입니다. 이 공간은 단순히 음식을 만드는 곳이 아니라 사람들과 마음을 나누고 웃음이 오가는 소중한 소통의 자리이기도 합니다. 그의 따뜻하고 친근한 성품이 반영된 공간으로 성공 후에도 사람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는 그의 가치관을 엿볼 수 있습니다. 침실 및 힐링 공간, 휴식과 묵상의 중심. 개인적인 휴식처인 침실과 힐링 공간은 전체적으로 차분한 중성톤의 색감으로 꾸며져 있어 하루의 피로를 편안하게 풀 수 있는 조용하고 아늑한 분위기를 자랑합니다. 방 한쪽에는 그가 좋아하는 소설들과 성경이 놓인 작은 독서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단순히 책을 읽는 장소를 넘어서 그의 신앙과 생각들을 깊이 있게 정리할 수 있는 아주 개인적이고 내밀한 공간입니다. 그에게 이 방은 휴식과 묵상의 시간이 공존하는 마음의 중심 같은 곳이며 바쁜 연애 활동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중심을 잡는 그의 내면의 힘을 보여줍니다. 테라스 또는 발코니, 자연에서 얻는 영감과 성찰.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공간은 탁 트인 전망이 인상적인 테라스 또는 넓은 발코니입니다. 이곳에는 그가 직접 가꾼 꽃들과 분재가 놓여 있고 한쪽에는 차를 마시며 풍경을 감상할 수 있는 작은 테이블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은 바쁜 일상 속에서 마음을 가라앉히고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는 소중한 휴식처이자 성찰의 공간입니다. 때로는 이곳에서 음악 아이디어를 떠올리거나 조용히 글을 쓰기도 한다고 합니다.
자연과 함께 호흡하며 얻는 영감은 그에게 언제나 큰 힘이 됩니다. 이 공간은 그의 성공이 우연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끊임없이 자신을 비우고 채우는 성찰의 시간을 갖는 아티스트의 노력을 상징하기 때문입니다. 집은 삶의 기록이자 희망의 상징, 초심과 책임감. 김호중 씨는 이번 집 공개 영상에서 화려함 뒤에 감춰진 자신의 솔직한 삶의 여정을 공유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화려하고 안정적인 삶처럼 보일 수 있지만 이곳에 이르기까지 학교 폭력과 같은 아픈 경험과 복잡한 가정 환경 속에서 힘들었던 시간들이 있었음을 고백했습니다. 그러나 그런 시간들 속에서도 음악은 그를 붙잡아준 유일한 희망이었고 무대는 그가 숨 쉴 수 있는 유일한 공간이었습니다. 이 집은 단순히 물질적 성공의 결과가 아니라 그가 어떻게 다시 일어섰는지를 보여주는 삶의 기록이자 희망의 상징입니다. 거실에 걸린 피아노는 꿈이 흔들릴 때마다 다시 중심을 잡게 해준 존재이며 상이 가득한 방은 팬들과 함께 만들어온 시간의 결과입니다. 무명의 시절부터 지금까지 십이 년이라는 시간 동안 그를 믿고 기다려준 팬들에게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전하며 앞으로도 노래와 진심 어린 삶의 태도로 보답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대중의 반응과 아티스트의 책임감. 이번 집 공개 이후 팬들은 이 정도의 공간은 그간의 노력과 재능을 생각하면 충분히 누릴 자격이 있다며 진심 어린 응원과 축하를 보냈습니다. 팬들의 따뜻한 마음은 김호중 씨에게 큰 힘이 되었고 걸어온 길에 대한 위로처럼 느껴졌다고 합니다. 한편 일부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사생활 공개와 자산 활용에 대한 다양한 의견도 나왔습니다. 김호중 씨는 이 모든 반응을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있으며 이번 콘텐츠의 본래 취지가 자랑이 아닌 진심을 나누고 삶의 여정을 공유하고 싶었던 마음이었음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앞으로도 음악 활동뿐만 아니라 다양한 사회적 역할에도 더 깊은 책임감을 가지고 임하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그는 이 집이 노력의 결과이자 감사의 표현이며 동시에 앞으로 더 깊은 책임감을 가지고 살아가겠다는 다짐이 깃든 공간이라고 정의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김호중 씨는 아직 확정은 아니지만 언젠가 이 집에서 소규모 팬 콘서트를 열어 소중한 팬들을 직접 초대해 노래를 들려주는 자리를 만들고 싶다는 소망을 밝히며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이 집은 그에게 삶의 전환점이자 새로운 출발점이 된 공간이며 이곳에서 그는 초심을 되새기며 더 좋은 음악으로 보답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이 집의 모든 공간에는 단순한 인테리어 이상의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이 집의 각 공간은 제가 운명을 딛고 일어선 여정의 일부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화려하고 안정적인 삶처럼 보일 수 있지만 이곳에 이르기까지의 길은 결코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어린 시절 저는 학교 폭력과 같은 아픈 경험을 겪었고 복잡한 가정 환경 속에서 때로는 음악조차 사치처럼 느껴질 만큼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그런 시간들 속에서도 음악은 저를 붙잡아준 유일한 희망이었고 무대는 제가 숨 쉴 수 있는 유일한 공간이었습니다. 절망의 끝에서도 다시 노래할 수 있었던 건 언제나 곁에서 지켜봐 주신 여러분 덕분이었습니다. 이 집은 단순한 집이 아니라 제가 어떻게 다시 일어섰는지를 보여주는 삶의 기록이자 희망의 상징입니다. 거실에 걸린 피아노는 저의 꿈이 흔들릴 때마다 다시 중심을 잡게 해준 존재이고 상이 가득한 방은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온 시간의 결과입니다. 작은 테라스에서 차를 마시며 가사를 쓰고 성경을 읽으며 마음을 다잡는 이 모든 순간들이 지금의 저를 만들었습니다. 무명의 시절부터 지금까지 무려 십이 년이라는 시간 동안 저를 믿고 기다려주신 팬 여러분께 이 자리를 빌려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사랑이 있었기에 저는 포기하지 않았고 음악을 통해 더 따뜻한 사람이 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저는 저의 노래로 무대로 그리고 진심 어린 삶의 태도로 그 사랑에 보답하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한 이 여정을 가슴 깊이 간직하며 더 나은 모습으로 계속해서 나아가겠습니다. 이번 집 공개 이후 팬 여러분을 비롯한 많은 분들께서 다양한 반응을 보내주셨습니다. 팬분들 중에서는 이 정도의 공간은 그간의 노력과 재능을 생각하면 충분히 누릴 자격이 있다며 진심 어린 응원과 축하를 보내주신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 따뜻한 마음 하나하나가 큰 힘이 되었고 그동안 걸어온 길에 대한 위로처럼 느껴졌습니다. 한편으로는 일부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이 집의 화려함과 사생활 공개에 대한 다양한 의견도 나왔습니다. 어떤 분들은 사적인 공간을 공개하는 것이 너무 노출되는 것이 아니냐는 우려를 표했고, 또 어떤 분들은 이런 자산을 사회 환원에 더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어떻겠느냐는 의견도 제시했습니다. 이처럼 서로 다른 시선이 존재하지만 저는 그 모든 반응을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이번 콘텐츠의 본래 취지는 자랑이 아닌 오랜 시간 동안 저를 지지해준 팬 여러분과 진심을 나누고 삶의 여정을 공유하고 싶었던 마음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음악 활동뿐만 아니라 다양한 사회적 역할에도 더 깊은 책임감을 가지고 임하겠습니다.
이번 집 공개는 단순히 화려한 생활을 보여주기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보다는 한때 길을 잃고 방황했던 한 예술가가 음악이라는 꿈과 팬 여러분의 사랑 덕분에 다시 일어설 수 있었던 이야기, 그 진심을 담은 작은 나눔이었습니다. 이 집은 노력의 결과이자 감사의 표현이며 동시에 앞으로 더 깊은 책임감을 가지고 살아가겠다는 다짐이 깃든 공간입니다. 그저 좋은 집이 아니라 삶의 전환점이자 새로운 출발점이 된 이 공간에서 다시 한번 초심을 되새기며 더 좋은 음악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아직 확정은 아니지만 언젠가 이 집에서 소규모 팬 콘서트를 열어 소중한 팬 여러분을 직접 초대해 노래를 들려드리는 자리를 만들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 순간이 올 수 있도록 언제나 진심으로 준비하며 기다리겠습니다. 이러한 집 공개와 진심 어린 소통은 아티스트의 브랜드 가치를 단순한 상업적 성공을 넘어 공감과 희망의 아이콘으로 격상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특히 힘들었던 과거사와 재기에 성공한 서사를 담은 공간 속에는 팬들에게는 깊은 감동과 위로를, 일반 대중에게는 강력한 동기부여를 제공했습니다. 이 집은 이제 단순한 부동산이 아니라 아티스트의 정체성과 팬덤의 역사가 만나는 새로운 유형의 별표 별표 오프라인 아카이브 별표 별표가 된 것입니다. 이 아카이브 공간을 통해 아티스트가 전하려는 핵심 메시지는 별표 별표 음악과 신앙이 삶의 중심 별표 별표이라는 것입니다. 거실의 피아노, 홈 스튜디오의 전문 장비, 침실 옆 성경과 독서 공간의 배치는 그의 예술과 정신세계가 일상 속에서 어떻게 균형을 이루고 있는지를 시각적으로 보여줍니다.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꾸준히 창작에 몰두하고 마음을 다잡는 루틴은 그의 음악적 진정성을 뒷받침하며 팬들이 그를 믿고 따르는 이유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줍니다. 또한 팬들과의 소통 방식 역시 진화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대형 무대와 방송을 통해 메시지를 전달했다면 이제는 자신의 가장 사적인 공간을 개방하며 진심 대 진심의 일 대일 소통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는 디지털 시대의 팬덤이 아티스트에게 기대하는 별표 별표 투명성과 인간적인 교류 별표 별표라는 요구를 충족시키는 동시에 아티스트의 메시지에 더욱 강력한 힘을 실어줍니다. 단순히 집을 구경시키는 것이 아니라 그 집의 각 공간에 담긴 별표 별표 삶의 철학 별표 별표를 공유함으로써 팬들은 자신들이 지지하는 아티스트의 가치관을 더욱 깊이 이해하고 공감하게 됩니다. 미래의 소규모 팬 콘서트에 대한 언급 역시 이러한 새로운 소통 전략의 연장선상에 있습니다. 삼십억 원짜리 자택에서의 콘서트라는 상징성은 단순한 이벤트를 넘어 별표 별표 성공을 나누고 감사하는 마음 별표 별표를 물리적 공간을 통해 실현하려는 약속으로 해석됩니다. 이는 팬들에게는 특별한 팬 서비스를 넘어 아티스트와의 서사를 함께 완성해가는 공동 창작의 경험을 제공할 것입니다.
이처럼 아티스트의 자택은 이제 별표 별표 개인의 성취 별표 별표를 넘어 별표 별표 팬들과의 관계를 재정립하는 플랫폼 별표 별표로 기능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대중의 반응에 대해 겸허하게 수용하는 태도 역시 중요합니다. 사생활 공개에 대한 우려나 사회 환원에 대한 기대 등 모든 시선은 아티스트가 사회에 미치는 영향력이 얼마나 큰지를 반증합니다. 아티스트는 이러한 피드백을 단순히 비판으로 받아들이는 대신 별표 별표 더 깊은 책임감 별표 별표를 가지고 사회적 역할에 임하겠다는 다짐으로 전환시켰습니다. 앞으로 그의 음악 활동뿐만 아니라 사회 공헌 활동 역시 그의 브랜드 가치의 필수적인 요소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집 공개는 별표 별표 성공 서사의 완결 별표 별표이자 별표 별표 새로운 책임감의 선언 별표 별표이었습니다. 화려한 외형 너머에는 십이 년간의 무명 시절과 고난을 이겨낸 인간적인 드라마가 있었고, 그 드라마의 마지막 페이지에 별표 별표 팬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하고 이룬 것을 나누며 초심을 잃지 않겠다 별표 별표는 다짐이 새겨져 있습니다. 이 집은 단순한 거주 공간이 아니라 아티스트가 자신의 예술적 영감과 영혼의 휴식을 얻고 팬들과 진정한 관계를 맺어갈 미래의 중심지가 될 것입니다. 그는 이제 이 공간을 발판 삼아 더욱 깊이 있는 음악과 책임감 있는 모습으로 대중 앞에 설 것입니다.